필라델피아에서 그 대형 주택 화재가 발생을 해서 어린아이 일곱 명을 포함해서 열세 명이 사망했다. 참 비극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 오늘 새벽 여섯 시 사십 분경에 페어마운트에 위치한 삼 층짜리 연립주택 한 채에서 발생한 화재라고 하고요. 어, 소방관과 경찰이 빠르게 대응을 하기는 했으나 이 층 창문에서 불이 난 것을 발견을 했고, 예, 이 집이 아파트 두 채로 개조됐다고 또 경찰에서는 또 이해했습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개조된 것 때문에 아마 진화하는데 좀 혼선이 있었던 건 아닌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화재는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진화가 됐다고 합니다. 지역 방송국인 더블유피브이아이티비는 적어도 한 명의 어린이가 들것에 실려나가는 것이 목격됐다라고 보도를 했는데 두 명이 지금 병원에 입원했다라는 소식을 저희가 어, 접했고요. 티비 뉴스 화면에는 연기가 자욱한 집 앞면에 사다리가 기대져 있고 창문도 모두 없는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불 끄기 위해서 이제 창문들을 다 깼던 것이겠죠. 소방관들이 뚫고 나간 지붕에는 구멍이 남아 있다. 지붕도 이제, 예, 그래서 구조 작업을 하려고 그렇게 했을 것인데, 데니 맥과이어는 마틴 버거트와 함께 길모퉁이에 있는 한 주택 문간에 서서 눈물을 참으며 그 아이들 중 몇 명을 알고 있다라면서 이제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지역 주민들이 봤을 때도 정말 얼마나 끔찍한 이야기겠습니다. 더군다나 아이가 일곱 명이나 사망을 했다. 그, 그 사람들은 그곳에서 십 년 동안 살았고 그 아이들 중 일부는 우리만큼 오래 살았다. 십 년 이상 알고 지내온 사람들을 어, 화재로 잃는다라는 것도 참, 예. 그리고 한 어, 주민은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나는 어떻게 더 많은 사람들이 창문으로 뛰어내릴 수 없었는지 상상할 수 없다. 삼 층짜리 건물이었고 화재가 발생한 곳은 이 층이었습니다. 이 층 정도면은 충분히 뛰어내릴 만도 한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사실은 뭔가 좀 다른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하게 하죠. 화재가 발생하려면 기본적으로 가장 어, 무서운 것은 불이 아니라 연기라고 합니다. 상식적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예, 연기를 들이, 들여 마시는 순간에 이제, 예, 숨이 멈추게 되는, 그리고 이제 혼절하게 되죠. 혼절해서 그냥 질식사로 사망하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다. 화재로 사망하는 것보다. 예, 그런 이야기들이 있죠. 그래서 음, 화재 발생 시 요령 같은 거 그냥 상식적으로 좀 익혀두고 있는 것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짐 케니 시장은, 필라델피아 시장은 너무 많은 아이들을 잃은 것은 절망적인 일이라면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당부했다라는 이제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인재, 인재라는 이야기를 또 이제 할 수밖에 없는데 화재 경보기가 고장이 나 있었답니다. 그래서 화재 경보기가 꺼져 있어서 어, 제때 지금 화재 경보를 받지 못한 것으로, 새벽 여섯 시 사십 분이었으니까 다들 잠들어 있을 시간이었겠죠. 잠들어 있는 상황에서 불이 나고 연기가 심하게 나오는 경우에는 잠든 상태로 유독가스를 흡입하고 그냥 그 상태에서 질식사하게 되는, 깨어나지도 못하고 질식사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피해가 좀 커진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 대목입니다. 근데 어, 지금 이런 사건 터졌을 때 한 번씩은 어, 지금 살고 계신 집에 화재 경보기가 제대로 잘 작동하고 있는지, 배터리가 빠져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씩 점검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비극들이 생겨서 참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어, 사망한 분들의 예, 좀 위로, 그 가족들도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